네. 자, 서울 스튜디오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서울 스튜디오에서는 저출산 종합대책 발표에 대해 살펴봅니다. 둘째를 낳고 싶은 사회를 만들자. 자, 지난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이루기보다는 정말 아이를 낳고 또 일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 이런 발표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정말 아이를 잘 낳고 그러면서 출산도 올릴 수 있는 그런 대책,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서울 스튜디오 연결해 알아봅니다. 김추희 아나운서.
네, 서울 스튜디오입니다. 대통령 직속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가 지난 5일 저출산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출산율이나 출생아 수를 목표로 하는 정책에서 벗어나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점을 뒀다고 하는데요. 이번 대책의 구체적인 내용과 그 의미는 무엇인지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류양지 미래기획팀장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과거의 출산 대책은 사실 출산율을 끌어올리는 데 이제 주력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보니까 그 패러다임이 조금 달라진 것 같습니다.
네.
아이와 부모 모두 행복할 수 있는 방향을 고려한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앵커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존의 대책들은 합계 출산율 얼마라는 목표를 두고서 그것을 이제 국가 중심적으로 끌어올리는 데 초점을 뒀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번 대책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이미 젊은 우리 2040 세대들한테는 너무 국가 주도적인 것은 받아들여지지 않는 정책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좀 더 삶의 질에 있어서 좀 편안하게 잘 살 수 있는 여건을 만들게 되면 출산을 하고 아이를 양육하는 그런 선택들을 자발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리라고 생각을 해서 패러다임 전환을 얘기를 한 것입니다.
예. 예, 사실 아이를 원하는데 낳지 못하는 상황이 더 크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지금 보면 이제 기혼 부부들 같은 경우에도 자신들이 원하는 아동수 같은 경우에 한 2.25명 정도 되는데요.
예.
실제로 이제 낳는 아이 수를 보면 한 1.75명 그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희망 자녀 수와 실제 낳는 자녀 수가 차이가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여건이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이제 여건이 된다면 얼마든지 더 낳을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겁니다.
예. 그렇다면요, 현재 저출산 현황은 어떻고요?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인구 구조가 어떻게 변할까요?
예, 지금 이제 저희가 2001년부터 1.3 미만, 이제 보통 합계 출산율 1.3 미만이라고 하면 초저출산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1.3 미만이 2001년부터 시작되어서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는데 세계적으로 이런 1.3 미만이 이렇게까지 지속되는 나라는 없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거기다 더하여 설상가상으로 지난해 2017년도 같은 경우에는 1.05라는 1.0에 가까운 그 합계 출산율로 추락을 했습니다.
예.
출생아 수 또한 한 35만 7,700명 정도인데요. 이제 이런 상황으로 가게 되면 우리가 한 조만간 이제 한 2022년 정도가 되면 20만 대에 진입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좀 안 좋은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생산 인구도 줄어드는 거고요.
네.
그렇죠. 사회적인 문제가 더 심화가 될 텐데 그러면요.
네.
이렇게 저출산 현상이 나타나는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네. 그건 이제 아주 직접적인 원인하고 간접적인 원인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직접적인 원인은 크게 세 가지를 들 수 있겠습니다.
예.
맨 처음 이제 들 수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우리 이제 25세에서 34세 주가임 여성들, 주가임기 여성들의 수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거 하나고 두 번째가 이제 그 비혼 만혼인데요.
예.
예, 우리 젊은 층들이 결혼을 안 하거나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서 결혼하는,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이제 출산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결혼한 그 유배우자들의 출산율이 그동안은 계속 이제 어느 정도 2.0 이상을 지속을 해왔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분들도 2014년 이후로 2.0 이하로 떨어지기 시작을 해서 이제 그 부분이 굉장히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앞서 이제 사회구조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취업이 어렵거나 이제 그런 것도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저출산 현상이라는 거는 사회구조 전반하고 연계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청년들이 일자리도 부족하고, 그다음에 주거도 안정돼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아이를 낳고 기르는데 마음 놓고 할 수가 없는 거죠.
불안정하죠. 예.
그리고 결혼을 하더라도 이제 일과 가정을 양립할 수 있는, 아니면 일과 생활을 병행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잘 마련되지 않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요즘은 사실 일단 낳고 봐 이런 얘기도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렵습니다.
그렇죠.
예, 예. 기회비용이 워낙 높기 때문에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이런 가운데요. 지난 5일 저출산 종합대책이 발표가 됐습니다. 추진 방향과 그 핵심 과제는 무엇인가요?
예, 일단 이제 저희가 이번에 발표한 대책은 단기 대책입니다.
예.
재정을 확보해서 내년부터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제 그동안에 그 벽이 높아, 문턱이 높아서 잘 이용하지 못했던 분들을 위해서 그 문턱을 좀 낮추고요.
예.
그래서 이제 차별받고, 그다음에 사각지대가 생기는 부분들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을 좀 해소해 나가는 게 목적입니다. 그 주요 정책 과제로서는요, 한 5가지 정도를 들 수가 있는데, 예, 첫 번째가 이제 출생부터 아동의 건강한 성장을 지원하는 것이고요.
예.
그다음에 두 번째가 아이와 함께하는 일생활 균형을 지원하는 것. 그다음에 세 번째가 모든 아동과 가족을 차별 없이 지원하는 것. 그다음에 네 번째가 청년의 평등한 출발을 지원하는 것이고요. 이러한 네 가지의 과제들을 이제 확실하게 지원할 수 있게끔 재정적이고 행정적인 지원 체계를 확립해 나가는 겁니다.
그럼 이 5가지 핵심 과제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출생부터 아동의 건강한 성장까지 이를 지원하기 위한 대책부터 살펴볼 텐데요. 보니까 앞으로 출산급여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1세 아동의 의료비가 제로화된다고요.
네.
이제 첫 번째 그 출산급여 부분인데요.
예.
그동안은 고용보험에 가입된 여성들만 그 출산급여 지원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특수고용직에 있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자영업자라든지 단기 근로자라든지 이렇게 고용보험에 원천적으로 가입하기 어려운 분들이 있습니다.
예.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산을 하면 소득이 중단됩니다. 소득활동이 중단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지원을 할 수 있게끔 이제 90일간, 30일을 한 달로 했을 때 석 달간 50만 원씩 해서 토탈 150만 원을 지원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예. 그리고 또 국민행복카드로 이제 의료비가 1년간 60만 원이 사용되는 거잖아요.
예, 예.
이것이 이제
예. 그 아동 의료비 지원과 관련해서는요, 저희가 이제 애들이 출생 후 1년까지는 굉장히 면역력도 약하고 병원 갈 일이 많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양육 부담을 경감시켜주기 위해서 의료비에 대해서는 저희가 제로화, 거의 실질적인 제로화를 추구를 했습니다. 그 부분이 뭐냐면 이제 병원을 갈 때 외래 본인 부담률을 지금 이제 한 20%에서 40%까지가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 부분을 절반으로 낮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절반으로 낮추게 되면 한 5만 6천 원 정도의 본인 부담이 생깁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국민 행복카드라고 있는데 이제 1인당 50만 원씩 지원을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거는 이제 임신 때 주로 사용하는 건데, 예.
그때 50만 원이고요. 예.
근데 이제 거기다가 10만 원을 더 플러스를 해서 10만 원을 더 들여서 이제 1년간, 생후 1년간 사용할 수 있게끔 해서 그 비급여로 인해서 생기는 뭐 병원에서 사용하는 비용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예. 여기에 더해서요, 이 산모와 신생아를 위한 건강관리 서비스도 확대가 되고요. 그리고 나아가서 아이 돌봄, 초등 돌봄 서비스도 강화가 된다고 하는데요.
네.
어떤 내용인가요?
지금 이제 아이 돌봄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직장 다니는 어머니들이나 이제 그 기관에 보낸다 하더라도, 시설에 보낸다 하더라도 항상 그 비는, 돌봄이 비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 시간들에 대해서 아이 돌봄이 서비스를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그 지원 대상을 지금 이제 120%에서 중위소득 기준으로 해서 120%에서 150%까지, 150%라 그러면 이제 잘 안 와닿을 텐데 3인 가구를 기준으로 해서 한 553만 원 정도 됩니다.
예.
그래서 150%까지 지원을 확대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서비스 질을 높이기 위해서 그 돌보미들의 급여를 대폭 인상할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중위소득 100%까지 그 추가 지원이 있더라고요.
네.
어떤 내용인가요?
그거는 이제 산모 신생아 도우미인데요. 예, 산모 신생아 도우미는 뭐냐 하면, 예, 우리가 이제 보통 아이를 낳으면 그 조리원에 가잖아요.
아, 예, 예, 예. 조리원 가죠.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죠.
그죠?
예, 뭐 높게는 2천만 원까지 가거든요.
<laughs> 와.
그래서 이 조리원을 이용하지 않는, 예, 그 산모들을 위해서 이제 아이 돌보미 아이돌 산모 신생아 도우미를 제공을 합니다.
예.
집으로 이제 보내드리거든요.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동안은 중위소득 80%까지 지원을 했는데 이를 확대해서 100%까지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학교 내 돌봄 공간도 좀 늘어나죠?
예, 이제 이 어머니들이 애를 낳으면 이제 한번 그 경력 단절이 생기고요. 결혼을 하거나 아이 출산 때 경력 단절이 한 번 생기고 또 한 번에 이제 더 많은 경력 단절이 생기는 게 이제 애들이 초등학교 갈 때입니다.
학교 갔을 때.
그래도 이제 지금 보면 영유아기 때 시설을 이용하는 공적 그 서비스를 이용하는 비율이 보면 한 68.3% 정도가 됩니다. 그에 비해서 초등학생이 그 공적 서비스를 이용하는 확률은 12.5%밖에 안 됩니다.
많이 낮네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등학교 딱 들어가게 되면 돌봄 공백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에서 이제 학교 안팎으로 이제 돌봄 서비스를 확대를 해서 한 20만 명 정도 이제 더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지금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요즘에 그 워라벨, 그 최근 사회 트렌드로 이제 부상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 워라벨이라는 건 이제 일과 삶의 균형을 말하는 건데, 이제 일과 삶의 균형이 보장이 되면은 이제 부모가 아이와도 시간을 잘 보낼 수 있잖아요. 이를 위한 지원은 어떻게 되나요?
네네. 예, 일단은 이제 지금 보면 그 아이를 낳더라도 내가 아이를 볼 수 있고 키울 수 있다라는 걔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봐야지 즐거움이 있을 거 아닙니까?
맞아요. 예.
근데 이제 그런 시간이 확보가 안 돼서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육아기 근로시간 확보를 위해서 여러 가지 대책을 만들었는데요.
예.
지금 현재는 육아기 근로시간 제도라는 게 현재도 있습니다.
예.
근로시간 단축 제도라는 게 있는데 현재는 그게 육아휴직하고 연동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제 본인의 육아휴직 기간이 1년이면 1년을 다 쓴 경우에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갈 수가 없습니다. 사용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제가 9개월 동안 육아휴직을 썼으면 3개월이 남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하루 2시간에서 5시간까지 통상임금의 80%까지 지원을 받으면서 이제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새로 만들어진 대책은 뭐냐 하면 이제 그 육아휴직을 내가 다 썼더라도 1년간은 1시간 동안, 하루 1시간 동안 100%, 통상임금의 100%를 지원받으면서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 육아휴직을 쓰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 2년간 쓸 수 있는 거죠. 네.
아, 그렇게 되나요?
네.
예. 그리고 또 이제 고용안정지원금 월 30만 원으로 인상됐다는 얘기도 좀 해주시죠.
예, 예. 이제 보통 그 중소기업들은 이런 게 있어, 제도들이 있어도 활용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중소기업에 다니시는 분들이 이런 것들을 마음 놓고 좀 활용할 수 있게끔 그 여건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중소기업에 대해서도 지원을 확대를 했습니다.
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고용안정지원금인데요.
예.
중소기업에 대해서 지금 월 20만 원 들어가고 있는 거에 대해서 10만 원을 인상을 해서 30만 원까지. 이는 기업에 지원을 하는 겁니다.
아, 기업에.
중소기업에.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대체 인력을 활용하는 경우에도 예전에 업무 인수인계 기간이라는 걸 한 15일 정도 뒀거든요. 그거를 이제 2개월로 늘려서 국가에서 이 기간 동안에는 기존에 60만 원을 지원했다면 120만 원을 지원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을 더 확대를 해서 중소기업에 다니는 그 근로자들도 이 제도를 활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기반을 확대했습니다.
예. 그리고 육아에 있어서 남성의 역할 강화도 중요한 과제잖아요.
네.
그 남성의 육아 참여 확대를 위한 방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 이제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러니까 배우자 출산휴가가 기존에 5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5일 동안 배우자 출산휴가를 갈 수 있는데 3일은 유급이고 2일은 무급입니다. 예, 근데 그 3일도 정부 지원이 아니고 기업이 부담하는 겁니다.
아, 부담스럽겠네요, <laughs> 서로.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보통 한 3일 정도 가죠. 근데 이제 이번에는 10일로 늘리고 기간을, 예, 5일에서 10일로 늘리고 정부 지원도 들어갑니다.
예.
5일간은 정부 지원이 들어가고 나머지 5일에 대해서는 기업이 부담을 하게끔 그렇게 제도를 개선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빠 육아휴직 보너스 제도가 또 인상이 된다고요?
네네. 그러니까 아빠들이 육아휴직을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소득 대체율, 그렇죠.
돈. 그쵸. <laughs> 맞아요.
소득 대체율이 낮기 때문에 그런데 이것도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예. 예.
그러나 이제 이게 첫 걸음이라 생각을 하고 지금 현재 200만 원인 것을 250만 원으로 인상을 했습니다.
예, 사실 아이는 같이 키우는 거죠.
예, 같이 키우는 거죠.
<laughs> 예.
네.
그리고 앞서 비혼 상태 임신이 출산 포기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다고 이렇게 언급을 하셨는데 좀 차별 없는 지원, 모든 가정과 아이에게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를 위한 방안은 어떻게 되나요?
이제 크게는 재정 지원이라고 했으면 경제적 지원하고 이제 제도 문화적인 지원 이렇게 크게 나눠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이번에 이제 대책에 포함된 재정 지원 같은 경우에는 일반 한부모들에 대해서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한부모 가정 양육비가 지원금이 한 13만 원에서 17만 원 정도로 상향이 되었고요.
예. 예.
특히 이제 24세 이하의 미혼 청소년 부모들 같은 경우에 이제 지금 현재는 18만 원인데 그걸 25만 원으로 인상을 했습니다. 예, 인상폭이 훨씬 더 크죠.
예, 예, 그쵸.
그래서 아이를 포기하지 않고 양육할 수 있는, 부족하긴 하나 양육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나가는 거죠.
예.
네. 그리고
그리고 또 사실혼 부부의 난임 시술에도 건강보험을 적용한다고요?
네네, 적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사실혼을 증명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구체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예. 사실 우리나라의 비혼 출생아가 많지는 않은데,
지금 한 1.9%, 2% 내입니다. 예.
네, OECD 국가에 비해서는,
OECD 국가들 중에 프랑스가 제일 많은데요.
예, 예.
프랑스는 거의 한 60% 정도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스웨덴이 한 50, 뭐 언저리, 50% 언저리쯤 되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하고 일본만 이제 2% 내인 거죠. 예.
아, 그렇군요.
예.
하지만 좀 차별적인 시선이 많으니 문제가 되는 거죠.
예, 차별적인 시선이 아무래도 이제 유교 문화권이다 보니까 차별적인 시선이 많고 이제 사회 온갖 군데에 그런 차별이 스며들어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찾아내서 저희들이 이제 개선을 해보자고 지금 가족 다양성 TF라는 걸 만들어서 전문가들이 그런 제도적 차별을 이제 찾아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제도 그 관련해서 포럼을 이제 개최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공론화 작업을 한 다음에 그런 차별적인 제도에 대해서 합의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법 개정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예. 앞서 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재정과 행정으로 지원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어느 정도의 재정이 소요되고요.
네.
이 재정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어떤 방안들이 마련되나요?
지금 이제 제일 돈이 많이, 재정이 많이 투여되는 데가 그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위한 주거 대책입니다. 그 부분을 제외하고 나면 저희 이제 요 일생활 균형하고 돌봄 지원, 그 다음에 모든 가족에 대한 지원, 요 부분 이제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 약 한 9천억 정도 예, 투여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참 이야기 들어보니까 실질적인 지원이 많아서요. 아, 어떻게 다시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다. 이 정보들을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요.
네네.
어디서 가서 정보를 받을 수 있을까요?
예, 저희 이제 저출산고령사회위원회 홈페이지 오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페이스북이 있습니다. 그 페이스북으로 오셔도 되고 저희가 카드 뉴스도 만들어서 띄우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이제 포털로 검색하시면은 이제 출산과 임신에 관한 정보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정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끝으로 이번 정책을 추진함에 있어서 남은 과제는 무엇이고요? 앞으로 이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활동 계획은 무엇인지 오늘 마무리 말씀을 해주시죠.
이제 크게 두 가지일 것 같습니다.
예.
첫 번째는 이제 기발표된 정책들에 대해서 얼마나 실효성 있게 잘 추진해 나가느냐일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번에 발표되지 못한 조금 더 구조적인 문제라든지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제3차 기본계획 재구조화 작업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그 부분에 담아서 또 국민들이 좀 보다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대책들을 만들어 나가는 게 과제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번 저출산 종합대책을 통해 누구나 마음 편하게 아이를 낳고 키울 수 있는 사회가 더욱 앞당겨지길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류양재 미래기획팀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